새롭게 오픈한 부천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온하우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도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총 한 개동 십 층 건물 스물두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아파트 현장인데요. 자, 도당동 하면은 학군이 정말 좋습니다. 자, 예전과는 다르게 도당동의 학군들이 많이 찾더라고요. 우리 학부모님들이 여기 공부 잘하는 학교라고 많이 선호하시는 지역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이 키우시는 우리 학부모님들 계신다면 아파트 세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 층에 세 세대인데요. 자, 오늘 보실 타입은 팬트리 공간이 있는 타입이에요. 자, 아직 준공은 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오픈식도 안 한 따끈따끈한 현장이고요. 요즘에 새롭게 오픈하는 현장이 거의 없는데 새롭게 오픈을 했습니다. 칠 호선 춘의역을 이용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럼 내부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하우스 시작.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 있고요. 우측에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정면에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 거실 분리형 구조에 팬트리가 있는 타입이에요. 자, 팬트리 말고 사이즈가 거실이라던가 주방이 조금 더 넓은 타입이 있습니다. 오셔서 선택하시면 되고 각 방마다 에어컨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 방에 따로 에어컨 설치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거실 보시면 천장에 실링팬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은 스톤 마루로 되어 있어요. 자, 반대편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 반대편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거실 앞쪽으로 베란다가 있고요. 이렇게 채광이 좋은 거실 앞쪽으로 베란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아직 준공이 안 났고 오픈식도 안 했어요. 그래서 지금 냉장고 자리가 틀이 잡혀져 있는데 이게 철거가 된다고 합니다. 철거되고 냉장고 자리가 이쪽으로 우측으로 놓으면서 냉장고 두 대 자리 확보가 되고요. 여기는 식탁 놓으실 수 있는 자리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방 같은 경우에는 기역자형 동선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인덕션 삼 구 들어가 있고요. 주방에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싱크대는 위아래 톤 다운된 베이지 색상으로 되어 있어요. 깔끔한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자, 방들이 전체적으로 다 떨어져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을 보시면 여기가 이제 메인 안방이에요. 천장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정면 쪽에다가 장을 짜시면 되는데 붙박이장을 하신다고 하면 자, 여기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에 슬라이딩 장을 하신다고 하면 삼 점 일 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부부 욕실이 있어요. 자, 안쪽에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충분히 부부 욕실에서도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다용도실이 하나 있거든요. 수도가 양쪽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도 있고요. 저기 안쪽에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세탁기 건조기 안쪽에다 넣으시고 묵은 짐들 많으시면 여기에다가 장을 짜시거나 여기에다가 수납 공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꽤 사이즈가 넓게 잘 나왔어요. 자, 여기가 첫 번째 방이었고요. 자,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 보시면 제가 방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다고 했는데, 자, 이렇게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채광이 여기 끝까지 들어옵니다. 끝까지 들어와 있고, 우리 아이들 방으로 하신다고 하면 사실 여기가 학교가 초중고, 어린이집, 유치원이 다 붙어 있어요. 근데 유치원이라던가 어린이집도 굉장히 유명한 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성인 될 때까지 살 수 있는 동네예요, 사실. 주변에 장미공원도 있어서 산책하시기도 너무 좋아요. 자, 여기는 이 점 칠 미터 나오는 사이즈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방 볼게요. 자, 세 번째 방 보면 직사각으로 되어 있어요. 마찬가지로 천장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사이즈가 직사각이다 보니까 사이즈가 상당히 길어요. 삼 점 칠 미터 나옵니다. 자, 여기가 또 도당동이 장미공원 있는 도당동 쪽이라 칠 호선 춘의역 이용하시는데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호수는 이 호 라인인데 여기가 팬트리가 이렇게 있어요. 안쪽에 팬트리 공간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요즘에 우리 학생들 보면 자전거 많이 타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자전거 같은 것도 놓으실 수도 있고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꽤 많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에 유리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요. 슬라이딩 욕실장, 세면대하고 변기, 스프레이 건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부천 도당동에 오랜만에 신축 아파트 현장이 오픈했어요. 도당동뿐만이 아니라 사실 요즘에 분양 경기도 안 좋고 대출도 많이 막혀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새로운 신규 오픈 현장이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따끈따끈한 새로 신규 오픈한 현장이 나왔고요. 저희 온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현장을 소개하는 채널이 아니고요. 시행과 시공을 직접 운영하는 부동산 전문 회사입니다. 건축부터 설계, 금융, 그리고 분양까지 믿을 수 있는 건축사와 법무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